그러니까 이제 말을 너무 너무 다부지게 해주면 안 돼, 사실은. 그럼 좀 부드럽게 그렇게 잘 얘기해줘서 그 사람의 마음을 부드럽게 해놔야지. 음. 그렇지 않으면 힘들어. 근데 사람은 어쨌든 간에 감정, 그, 그 자기의 그 성격을 못 죽여. 그럼. 그러니까 늘 죽고, 그저 모든 면에서 그저 나는 내가 죽어지면 된다 하고, 그렇게 하고 상대를 잘 봐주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잖아. 내가 살고 상대를 죽여놓으면 <laughs> 부부간도 그렇게 살아. 왜 내가 너한테 죽어? 하고 너도 너, 나 당신한테 내가 왜 그래? 또. <laughs> 아, 재밌어. 어쨌든 간에. 참. 어쨌든 간에, 아이고, 지요. 그저 나 죽으면 되는데 내가 죽이지를 못해서 그렇게. 어. 보고 뭐 자식한테도 그렇고 딸한테도 그렇고 며느리한테도 그렇고 뭐 어쨌든 간에 아들한테도 그렇고 어쨌든 가 그죠? 마음에 그냥 그저 자기 뭐라고 할까? 상대방을 기쁘게 하기보다도 상대, 상대방을 한번 그저 갈구를 <laughs> 찢어, 찢어주는 말을 해야 되겠습니다. 안 돼. 어쨌든 간에 다 넓은 마음, 아버지 기쁜 마음, 또 사랑의 마음, 또 내가 죽고 상대방을 기쁘게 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우리들이 그건 못해. 그러나 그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도 잘 해 나갈 수 있게 해줘, 하나님께서. 어. 주가 맡긴 모든 역사 힘을 다해 마치고 밝고 밝은 그 아침을 당할 때 있을 것을 예비하신 크신 사랑 고마워 나의 주께 기쁜 찬송 드리리. 나의 주를 나의 주를 내가 그의 곁에 서서 보이며 나의 주를 나의 주를 손에 못자국을 보아 알겠네. 아마.